오늘은 저랑 공부하실 거예요. 혼자 하려고 했는데 같이 하는 공부가 더 재밌더라고요. 내일의 엔젤은 먼저 마젠타 마젠타 바틀 메바히아? 맞나? <laughs> 메바헬, 그리고 이렇게 요렇게가 내일의 엔젤이에요. 오늘의 엔젤들은 진짜 오늘의 엔젤들 때문에 너무 하루 잘 보냈어요. <laughs> 쪼기, 쪼고, 힐라리온. 힐라리온하고 이렇게 메히엘, 메바헬, 다마비아. 제가 작년 페이스북에 1년 전 오늘 이거를 어제랑 오늘이랑 보면서 놀랐던 게 작년에 같은 말 똑같은 글을 써 놓은 걸 봤어요. 어제도 오늘도. 그래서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. 신기하다. 그렇게 보고 있었고 작년에도 엔젤들을 보고 있었고 엔젤들 공부하면서 너무 좋아하고 있었고 그리고 올해는 엔젤들 더하기 세븐스텝.
이번 주 지금 월요일이잖아요. 오늘부터 일요일까지. 근데 얘는 페이지가 좀 많아요. 둘, 네 장, 셋, 넷, 네 장, 다섯 장. 되게 많아요. 그리고 사랑에 대한 글인데 글이 좋아요. 정말 좋아요. 다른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 글을 제가 SNS에 조금 일부를 올려드리면 와, 그 글은 뭐야? 이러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삶의 예술학교에서 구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. 저는 처음에 이 자료를 받았을 때 이 자료가 저한테 오는 그 과정 자체가 조건 없는 사랑이었어요. 신기하게 저에게 전달이 됐었고 또 각자가 어떻게 해석하기 나름이겠지만 사랑은 경이로운 이의 힘이며 그 안에 창조성의 핵심이 담겨있다. 사랑은 융합에 의한 불이며 그로 인하여 겉 자아는 안에 계시는 주인과 하나로 끌어올려진다. 사랑은 겉 지성에 의하여 생성되어질 수 없으며 지성의 자기 중심적인 활동을 통하여 빛의 영역을 찾는 자는 반드시 실패하고 만다. 사랑은 겉 지성에 의하여 생성되어질 수 없으며 지성의 자기 중심적인 활동을 통하여 빛의 영역을 찾는 자는 반드시 실패하고 만다. 계명에서 말씀하시기를 주 너희 하나님을 너의 모든 가슴과 너의 모든 영혼, 성경에서 영혼이라 함은 죽을 수밖에 없는 겉 인간을 지칭함. 너의 모든 가슴과 너의 모든 영혼과 너의 모든 마음과 너의 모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. 이것이 첫째 계명이니라 하셨다. 주 너의 하나님은 당신 안에 계시는 경이로운 이이다. 그에 대한 사랑이 완전하게 되어 당신의 모든 겉 존재가 온전히 그를 사랑할 때 당신은 곧 그의 현존 안에 사는 것을 알게 된다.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물질적인 것을 사랑하는데 그의 대부분의 힘을 쏟는다. 하루 종일 그들은 그들이 사랑하는 것을 위하여 일하고 애쓴다. 우선 먼저 그의 몸을 사랑하여 무엇을 먹을까, 무엇을 입을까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는 그의 가족을 사랑하여 그들을 통하여 그의 물질적인 것에 대한 사랑을 더욱 충족시키고 셋째로는 물질 세계에 드러나는 갖가지 치장이나 명예를 사랑한다. 이 모든 것 다음에 그는 신을 사랑한다고 머리로만 생각한다. 세븐스텝 이번 주에 잘 사랑이 끝나면 다시 처음부터 한 페이지씩 같이 공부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전해드릴게요.